죽는다 소리도 나와.
네네.
내 스스로가 모든 걸 내려놓자 하니 너무나 억울한 부분도 있고 분한 부분도 있고 스스로가 자초는 했다고는 하지만은 그런 부분들에서 내가 이겨내지를 못하면은 그냥 내 스스로 그냥 간속에 들어가는 형국이야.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비룡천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신년 운세 좀 알아보다가 오늘은 이제 좀 다르게 이제 한 사람의 사주를 한번 들어볼 건데, 이 사람의 앞날이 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선생님의 이제 뭐 영적인 견해나 아니면 좀 점사 내용이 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서 한번 사주를 한번 들어봤는데 드려볼 건데요.
예. 예.
이제 음력으로 들어보면 되겠죠, 선생님?
예. 그렇죠. 음력으로 줘야죠.
알겠습니다. 일단 성별은 남성분이시고요.
남자고.
네네. 그리고 음력으로 60년.
60.
이 사주에서 제일 처음 느껴지시는 게 좀 어떤 게 있어요, 선생님?
아, 이 사람은 갑진년에 들어서면서부터 망신살이 들었어.
음,
망신이 들어서 크게 망신을 당하라 하는 사주가 들었단 말이지.
네네.
그래서 기로에 섰다고 봐야 돼.
기로에.
기로에 섰다고 봐야 되는 형국이고, 갑진년이 들면서 자기 생이 딸이 들어서고 이러면서부터 갑진년 후반기에 들어서고 생이 달이 들어서면서부터는 내가 갖고 있던 인맥이나 권력이나 예를 들어서 사업을 한다면은 사업을 내려놔야 되는 형국이고, 권력이 있다면 권력이 내려놔야 되는 형국이고, 내 주위의 인맥에 나를 옹호하던 부분들이 다 내려놔라 하는 형국이야.
아, 네. 아.
그래서 망신이 아주 크게 당하라 하는 살이 들었었어.
그러면은 딱 이분은 지금 현재의 운기는 어때요? 지금 현재 상황, 그리고 현재 운기.
현재의 운기는 지금 올 해운년에 을사년에 들어서면서부터는 기운들이 사그라지는 형국이야.
네.
내 기운들이 막 상승했던 기운들이 지금은 참 이렇게 사그라드는 형국이기 때문에 꽃이 피면은 우리가 모든 것이 이뻐 보이고 밝아 보이잖아.
네네.
그런데 그 꽃이 사그라들면 어떻게 되겠어? 죽고 가는 형국이잖아.
그렇죠. 시들죠.
시들어 버리면 모든 것이 가는 형국이에요. 지금의 이 사람 운기는 모든 것이 양어깨에 있던 부분적인 거를 다 시들어가는 형국이고 내려놔야 되는 형국이 들어왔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분은 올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올해부터 뭐 앞으로의 운기 좀 어때요?
앞으로의 운기는 지금 원래 보면 66세로 이제 들어선단 말이지. 66세로 들어서는데 이 70수에 들어서고 지금 몇 년에 들어보면은 쭉 들어가는 내 운기는 하락이 들어왔어. 이미 하락으로 떨어지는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감옥살이 아닌 감옥살이를 해야 돼.
아,
감옥 아닌 감옥살이를 해야 되는 형국이야. 그래서 모든 게 동서남북이 다 내한테 그냥 갇혀있는 형국. 내가 답답한 수준이야.
아, 그래요?
그냥 캄캄하게 보이는 형국이야. 그냥 모든 것이 캄캄하게 보이는 형국이니 한숨이 절로 나는 형국이고, 지난 세월에 둘러서 내가 모든 것을 걸머지고 있던 부분들을 지금 한순간에 다 내려놔야 되니 이 답답한 가슴은 본인은 지금 뭐 내 자신을 둘러보면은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네네.
한숨을 짓고 눈물을 짓고 그렇게 가는 형국이지. 그러나 오기로 깡으로 내 지금 마음에 추스려 가는 형국이야.
음, 음,
왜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갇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로 둘러보면 이 사람은 높게 가는 사주는 맞아.
네. 아,
뭐를 해도 사업을 하든 직장길을 가든 내가 어디서 가서도 윗대가리로 놀아라 하는 권력은 있는 형국이야, 이 사람은.
오,
그렇게 가지만은 이게 한순간에 그냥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는 다 나락으로 떨어지는 형국이야.
음,
그래서 올 수준은 내가 갇히는 형국이다. 문이 모두 막혀버렸어.
음,
동서남북의 물이 작년 수준에 망신살이 들어오면서부터는 모든 것이 다 막혀가는 형국이야.
음,
미친 짓이지. 이거는 자기 스스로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야 되는 그런 부분적인 거니까
네네.
힘들어. 너무나 힘들어.
아, 그래요? 어,
후회해도 소용없는 형국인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그 이분의 지금 현재 상황이나 앞으로 좀 많이 안 좋다고 하셨었는데, 그 이분의 말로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선생님?
말로는 둘러보면은 그냥 모든 것을 내가 갖고 있던 부분들을 내려놓고 그냥 휴식 아닌 휴식을 취해가 가야 된다?
아,
휴식 아닌 휴식을 내가 취해가 가야만이 그나마 내가 살아갈 수 있지. 아니면 막말로 죽어야 되는 형국이야. 죽는다 소리도 나와.
어, 네네.
내 스스로가 모든 걸 내려놓자 하니 너무나 억울한 부분도 있고 분한 부분도 있고 스스로가 자초는 했다고는 하지만은 그런 부분들에서 내가 이겨내지를 못하면은 그냥 내 스스로 그냥 간속에 들어가는 형국이야.
아,
내가 죽자 이렇게 들었으면 내려놓자 하면은 내가 그냥 죽어버릴까?
음,
그렇게 들어오는 형국도 있어.
아, 그래요?
힘들어.
아, 알겠습니다. 이분 자체가 좀 그래도 운기가 완전히 꺾였나 보네요, 선생님.
운기가 지금 어쨌든 작년 수준으로부터 하락으로 떨어지는 형국이라 가서 내리막길을 막 그냥 달리고 있는 거야. 우리 그냥 오르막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올라갈 수가 있잖아. 근데 정상에서 올라갔는데 내리막길을 내려가면 자동차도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주지 않으면 그냥 추월해서 그냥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잖아. 똑같은 형국인 거야 지금. 내 삶의 내 처지가 그렇게 들어가니까 한편으로 둘러보면은 잘 누려가 갈 수 있고 내가 모든 거 얻고 갈 수 있는 부분에서 아차 하는 잘못의 판단인 것 같고 실수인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내가 뭐 내리막길을 그냥 마구잡이로 내려가고 있는 형국이야.
어,
근데 거기에서 내 운때도 받쳐주지를 않아. 운때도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냥 나는 죽어야 되는 형국이라고.
음,
똑같은 형국이야. 응, 죽자 하면 죽는 것이야 지금 그냥. 응, 이렇게 힘들게 가야 되는 형국이고, 버티자 버티자고 지금 내 혼자 그냥 발버둥을 치지만은 주위에서 나를 받쳐주지를 않아.
음, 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이 말이야 정말하면.
아, 그래요?
그래서 혼자 스스로 거기를 탈출을 못하고 혼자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스스로 그냥 내가 죽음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형국이라는 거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에 대해서 좀 더 선생님 뭐 나오시는 게 있으면 마지막으로 좀 더 해주시고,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힘들게 어쨌든 간에 이 사람도 자기 스스로의 모든 것 판단과 고집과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내가 잘 이렇게 왔지만은 또 아닌 거에 대한 거는 과감하게 내 고집을 세울 것이 아니고 그냥 모든 것을 좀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아 그렇게 가야 내가 살아갈지 않을까. 아 그래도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게 낫는 형국이니 올 한 해 어쨌든 간에 잘 피해서 후식 아닌 내가 쉬어간다는 마음으로 휴식 아닌 휴식도 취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런 마음을 먹지 아니하면 이 사람 죽는다 소리도 나오니 그 고비는 잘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 응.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드려봤는데, 그래도 나오시는 대로 그냥 그대로 다 말씀해 주신 거죠?
음, 그렇지. 음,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선생님.
음,
이 영상이 올라온다면 한번 그때 누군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아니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럽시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